자, 우리 거다. 자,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서 만들고.
천천히 가.
어차피 하나 만들어내면 끝나는 거거든?
아, 골든볼이다.
진짜 공을 계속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해.
골든볼이야, 이거.
골든볼이야.
한 골 넣으면
이렇게
꺼.
주고 뛰어, 주고. 측면 열리잖아.
천천히, 천천히 그냥. 괜찮아, 괜찮아.
다시 간다. 바꿀게.
저 왼쪽 측면 있다. 오케이.
뒤에.
자, 안 나온다. 급할 거 없어. 안 나온다. 급할 거 없어.
아니, 한 명.
아, 나 이거.
좋아. 퍼스트 안 좋.
막아. 줄 데 없어. 끝까지 막아. 잘했어, 잘했어. 자리만 지켜, 자리. 옆에 있는 선수만 막으면 돼. 그러니까 원미 가지고.
그냥 가줘야 돼, 이거.
사이트 좀.
많은 수.
센터백 잡지 마. 센터백 잡지 마.
나이스.
이렇게. 천천히.
자, ZS 말고 우리 S로만 가자.
네. 사이드, 사이드.
측면, 측면, 측면.
나이스.
자, 천천히 올려. 보고. 각도 보고.
아, 이거.
이쪽으로
자, 측면. 그렇지. 자, 천천히 가자.
천천히 뒤로, 뒤로.
천천히. 뒤에 있어요.
난 뒤로 간다.
옆에.
여기 됐다. 오야, 더블, 아.
아, 괜찮아.
자, 수비 집중해. 수비 집중해.
수비 놓치면 안 돼.
오케이. 다시 천천히 가자. 다시 천천히.
진짜 심장 떨린다.
그렇지.
살떨린다.
올려.
아니야, 됐어.
천천히.
자, 수비 집중해. 수비, 수비.
자, 이제 수비.
좋았어. 장면 좋았어, 방금. 잘했어. 원민 잘했어. 자, 압박 가줘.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우리 거야. 천천히. 다시 천천히.
어이.
막내 끝까지 압박 가줘. 그렇지.
오.
다시 저기 위에 있어요.
자, 수비 집중해. 가운데. 오케이. 야, 천천히 다시. 돌아. 뒤로 돌아.
하프를 못 넘었네.
아니야. 뒤에 많아.
얘기하면서 해. 얘기하면서.
빡빡이 중요한.
다시 하자.
원빈아 센터백 잡지 마. 오케이. 천천히 가자. 오케이. 측면.
이렇게 있어요.
측면.
나이스. 크로스 올라.
그래! 들어갔나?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아.
안 들어가.
잘하고 있어. 이거 이대로 하면 될 것 같아, 우리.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진짜 딱 이대로 하면 될 것 같아.
와, 들어간 줄 알았네. 아, 근데 지금 잘하고 있어.
진짜. 아.
지금 상대방이 지금.
지금 상대방이 지금 중앙선 못 넘어오고 있거든. 완전 갇혀 있어 지금.
네, 맞아.
야, 우리 아깝다.
우리 나왔어, 나 떴다.
힘내자. 파이팅.
좋아. 그런 거 좋아. 원민이가 좀 긴장이 풀려 있고 좀 너무 긴장하지 말고.
막내 긴장하지 마. 잘하고 있어. 압박해달, 형이 압박하라 그러면 바로 압박하면 돼.
아까처럼 대포 있는 플레이도 하고 하면 될 것 같아. 수비만 좀 박 감독이 말하는 거 잘 들어야 돼.
네. 오케이, 천천히.
야, 우리 거야.
오케이, 다시 가져가자. 우리 거. 뒤로 한번 가. 뒤로 한번 가. 뒤로, 뒤로, 뒤로. 반대 한번 쭉, 반대로.
옆에
옳지.
할 수 있다.
네드베드는 가지고 나가야지. 막내야, 퍼디난드 빼. 퍼디난드 빼. 오케이.
오, 나이스. 오, 오, 오.
오케이. 가져야 돼, 가져야 돼, 가져야 돼. 가져야 돼. 그렇지. 자, 오케이. 자, 후반전이다. 자, 천천히 가자, 천천히.
야.
막내 조금만 패스 빨리 하고. 알겠지? 패스 좀 빨리 하고.
화장실 갔다 왔는데 또 마렵다고?
그럴 곳이었겠지?
음바페가 들어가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음바페가 급여가 낮으니까.
네, 음마편에 지금 헤딩을 해야 돼가지고.
그러니까.
아, 좀 그러네. 그대로 하자. 지금 잘 되고 있으니까 그대로 하자.
파이팅이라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대로 하자. 난 믿어. 이대로 그냥 하던 대로 하자고, 우리는.
이기면 또 오시는 거야.
이기면 또 와요.
난 또 보고 싶다고.
너무 너무
어찌됐든 측면이야. 하던 대로 하면 돼.
압박할게.
그래, 압박하죠. 한 명만.
야, 나.
그렇지, 그렇게 말하면서.
앞, 옆쪽, 됐어.
오케이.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가운데만 딱 잡아줘. 딱 거기까지만. 오케이. 좋다. 자, 측면에 붙으면 가지고 계속 붙어줘. 막내야, 계속 붙어줘. 붙어줘야 돼. 붙어줘.
아,
아, 이거
하자고.
자, 앞에 선수도 막아주고. 저기 패스 주는 거 고려해야 돼.
막을 수 있다고.
오케이. 나가줘야지, 나가줘야지, 나가줘야지. 빨리 앞에 뛰어. 막내 계속 뛰어. 굴릴 때 계속 뛰어. 잘했어.
잘 들어.
다시 간다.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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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반대. 무조건 반대. 아니, 다시 반대.
다시 왔는데 다시.
아, 선수 보호 차원. 오. 뭔가 뛰고 왔어.
측면도 측면, 측면.
아니야.
좋다.
오.
자, 천천히 하면 돼. 그렇지.
자, 우리 거야. 끝까지, 끝까지. 세컨 볼 따와야지.
깨비.
뺏고.
깨비.
자, 다시 수비.
자, 측면 조심해. 측면 잡아야 돼.
오바메양 치면.
그렇지. 원빈 좋다. 원빈 좋아.
왔다고.
막내 좀 빠르게 줘. 빠르게 패스.
사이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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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막내 좋다. 빠르게 잘 주고 있어.
분리.
그렇지, 과감하게. 아.
잘했어. 잘했어.
와, 진짜 팔 떨려.
들어갔으면 레전드.
깨비. 약했어.
자, 측면 막아줘야 돼. 뒤로, 뒤로. 오케이. 원빈 나이스. 자, 반대로. 오케이. 반대로 천천히 가. 저쪽에 있다.
자, 오케이, 다시 말하면서.
오케이. 이제 전진하자.
위에다.
이제 전진하면 돼. 나이스 막내. Nice, nice, nice.
좋아.
자, 막아보자, 막아보자.
떨려.
막내 끝까지 붙어. 막내야, 끝까지. 오케이. 측면 잡아줘. 나오지 말고.
가기로 하고.
자, 가지고, 한 명 가지고, 한 명 가지고.
못 가는 거.
아, 너무 사이드.
가줘야 돼. 자, 또 사이드 체인지 한다, 상대방. 가줘야 돼, 가줘야 돼. 붙어, 그냥 잡아 당겨. 없어, 없어. 오비야, 오비야, 오비야. 없어, 없어, 없어.
와.
우리 항상 하던 대로.
와, 이거 말이 돼? 부자 될 뻔했어 진짜. 아, 나 순간 어떡하지 이 생각.
자, 방금 한번 경험했으니까 우리가 이제 네 차례야.
네, 맞아요. 자, 천천히 내주고 가, 내주고 가.
너무 급해, 너무 급해.
측면 줘, 측면 줘. 자, 상대 천천히 올 거야. 측면 잘 봐. 끝까지 붙어. 붙어줘. 오케이. 가자. 빠르게 한 번만, 빠르게 한 번만. 막판이야. 빠르게 한 번만. 측면, 측면.
아.
뺐어, 뺐어, 뺐어. 아, 잘했어, 잘했어.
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한 번 더 들어가는 거죠.
와, 야 진짜. 뭐지 이거?
자, 바로 시작하자.
아, 긴장 풀고, 긴장 풀고, 긴장 풀고.
야, 기회는 우리가 더 많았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원빈아, 너가 말을 많이 해줘야 돼. 그래야 얘네들이 살아. 알겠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와, 아깝다. 그래도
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막내 잘하고 있어. 조금만 더 지금 하던 것처럼 빠르게 clearing 하면 돼. 어, 좋아, 좋아. 압박 하라 그러면 빠르게 가서 계속 붙어줘야 돼. 알겠지?
우리 거였으면 좋겠다.
자, 이번에도 성공이었으면 좋겠는데.
제발.
느낌 왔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제 그만해.
오케이, 성공.
오케이, 성공이다.
나이스. 자, 천천히 가자.
또 분위기를 처음에 만들어내고.
천천히, 천천히. 아, 천천히. 다시.
앞쪽.
오케이. 우리도 측면 한번 좀 보자. 너무 중앙이다.
오, 잡았어. 오케이, 잡았네.
자, 다시 측면 보고. 측면.
괜찮아, 괜찮아.
와, 진짜.
아, 왼발 디몽이.
자, 이제 멘탈 잡고 다시 또 수비해야 돼.
오케이. 천천히 해, 막내야. 천천히 해. 아니야, 너무 급해. 중거리 때리지 마. 급해.
까비, 까비.
제가 붙을게.
가줘야 돼, 가줘야 돼. 가줘야 돼. 끝까지 붙어, 끝까지. 아.
지금 저 크로스를 최대한 방해해야 돼. 맞죠?
지금 측면에 너무 안 막혀가지고. 자, 가운데.
측면.
측면이야. 가줘, 가줘, 가줘. 오케이. 아니야, 가운데야, 가운데. 자, 상대방 또 다시 천천히 온다. 자리 잡아줘, 자리. 자리 잡아줘.
다시.
자, 말하면서 분위기 다시 잡자, 우리.
굴리트.
분위기 너무 넘어간다. 그렇지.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굴리트.
있어!
와, 좋았다.
와, 미치겠다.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이런 거 한 번만 만들면 돼.
아깝다.
아, 아깝다.
한 번만 더 하자.
아깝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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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한 번만 더 하자. 잘하고 있다.
하나만 똑같은 거 만들자. 그러면 돼.
아, 나 들어가서.
아, 너무 잘했는데. 똑같은 장면 하나만 만들면은 우리가 이기고, 어? 그지?
네.
응.
기분 좋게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하는 대로 하자. 지금 굳이 바꾸면 복잡할 것 같아.
멍찰 뻔.
너무 앞쪽만 맞지 마. 뒤쪽 봐, 뒤쪽, 뒤쪽 봐. 앞쪽 와도 상관없어. 줘버려, 그냥. 자, 한 명만 가자.
말, 말.
말하면서.
아, 진짜 긴장. 가져요, 가져요.
가줘. 끝까지 붙어줘야 돼. 오케이.
오, 나이스. 야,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걱정 마. 굴리트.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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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점프.
그렇지. 좋아.
나이스.
좋아, 좋아.
아니.
아, 갑니다.
우와.
끝까지 뛰어봐. 끝까지 뛰어봐. 끝까지 뛰어봐. 끝까지 가. 압박해, 압박해.
가, 가, 가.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우리 거야. 자, 너무 가까이 있을 때 주지 말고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줘. 계속 뛰어다녀. 계속 뛰어다녀. 오케이.
아이고.
측면.
좋아, 좋아.
뒤로, 뒤로, 뒤로.
잘했어, 잘했어. 다시 가져가자. 급하지 마.
입니다.
중거리.
자, 코너 왔다. 자, 한 번만.
자, 또 만들어내면 된다.
자, 자리 잘 잡고.
자, 골 넣고 끝낸다.
뒤에, 뒤에. 이거 제친다, 조심해. 제친다, 조심해.
사이드.
가져와야 돼, 가져와야 돼.
나이스.
땄다.
와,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알았어, 알았어. 다시 천천히.
간다. 간다.
측면 있어, 측면.
다시 주세요.
조금만 참자. 다 왔다, 다 왔다. 조금만 참자.
아, 한번 가보자 이제.
가보자. 그렇지. 굴리트 뛴다.
좋아.
아유.
아니, 파울아. 어? 아, 파울이야, 파울, 파울.
자, 여기서 잘 살려야 돼.
기다려, 기다려.
아, 한번 키가 받고.
저희 이렇게 항상 굴리트 갔다.
사이드.
깨비.
오.
할 수 있어.
얼마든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지금 딱히 바꿀 만한 선수가 없어, 우리가 지금. 중거리 말고 무조건 측면이잖아, 우리가.
인데.
측면으로 할 수 있어. 측면 대기했으니까 측면 더 짤 수 있을 거야. 측면 한번 가보자, 계속. 가운데에서 놀다가 측면 가는 것도 중요해. 조금만 참자, 원빈아. 조금만 참자.
얘들이 힘들 거야. 지금 긴장감 속에서 계속 재경기를 하기 때문에.
할 수 있어.
사이드 사이드. 중앙. 제가 할게, 제가 가져갈게요.
막내가 가져야 돼.
아, 이렇게 맞으니까.
없어. 하나 막자.
내 심장은 왜 치는
나 이거 못 보겠어.
가져.
한 명만 가져. 한 명만. 나이스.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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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주고 가, 주고 가.
아, 게임.
괜찮아, 괜찮아.
주고 가.
좋았어, 좋았어.
다시 천천히 가자.
아, 뒤로 줘.
진짜.
아니야, 우리 거야.
나이스. 반대편 나와있다.
측면 측면.
반대편 나와있다.
진짜 설렜다.
어?
아, 오.
설렜다.
반데이크 당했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빠르게, 빠르게 clearing. 빨리, 빨리.
아, 드리블.
괜찮아, 괜찮아.
가줘야 돼, 한 명. 가줘야 돼. 측면 또 뛰잖아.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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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나이스.
천천히.
아니야, 주고 가, 주고 가, 주고 가. 주고.
아, 이런.
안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빨라요.
그렇지, 막내 잘한다.
오,
오, 뭐야 이거.
반대 측면 봐야지, 반대. 그렇지.
지면.
오.
그렇지.
왔어. 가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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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와, 진짜.
측면 봐, 측면 저기 뛴다. 돌잖아. 조심해, 측면 조심해. 무조건 측면.
와.
막내 가줘. 붙어줘야 돼. 그렇지.
아하.
끝까지 해줘, 끝까지 해줘. 한 명만, 한 명만. 가줘, 가줘, 가줘. 원빈아 빨리 가, 원빈아 빨리 가줘야 돼, 빨리.
아, 뭐야 이거.
집중해야 돼 끝까지.
조심히 차야. 아, 그냥 뻥 찰게요, 이거.
뻥차, 그냥 뻥차.
엄마 보고 싶다.
바로 따야 돼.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자, 막내 천천히.
오, 나이스.
바로 해결해, 바로. 말리지 마. 0대 0이야. 한 명만 나가, 한 명만.
예수 있다.
됐다 됐다.
나이스.
오케이.
잘 받았다.
다시 들어간다 일단. 이렇게.
측면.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너무 측면만 고집하지 말고.
셋.
오케이.
조심해요.
반대쪽 시간.
오케이.
할 수 있어.
천천히 해.
오, 야, 몸빵 왜 이렇게 세냐?
한 명만 가져. 자, 우리 거다. 천천히.
됐다.
천천히.
왔다. 됐다, 됐다, 됐다.
천천히 해, 천천히. 안 됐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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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제발 제발 제발. 왔다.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알았어, 알았어. 야, 지켜! 지켜, 지켜! 아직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지켜. 끝났어? 끝났네, 끝났네. 아, 맞아, 맞아. 골든골이야. 와, 나 잊고 있었어. 와.